배고파.
나도.
짜장면.
아니, 나 엽떡. 엽떡에 엽떡, 엽떡에 쟁반짜장.
언니 쟁반짜장이에요.
우리 여기 그거야. 카메라도 있겠다. 엽떡에 해놓고 쟁반. 오늘은 엽 쟁반짜장면을 넣어 먹어볼게.
네. 사이즈는 닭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은행 에스버드 이 번 한엄지입니다.
십오 번 김연희입니다.
삼 번 이혜미입니다. 무슨 기호?
네.
네.
네. 가, 뭐 삼백육십오 일 내리 붙어 있으니 뭐.
저랑 연희 언니는 먹는 거를 좋아해서 이게 잘 맞아요. 먹는 거에 대해서.
네, 먹는 거에서 잘.
저요? 외톨이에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라고 해야 돼. 아니라고 해야 돼.
네, 잘 알 것 같아요.
<laughs>
나 못 맞추면 죽인다. <laughs>
나의 가족 관계는?
저요! 엄마, 아빠, 그다음에 강아지 두 마리, 그다음에 언니 두 명, 남동생 하나, 연희 언니.
<laughs> 오케이. 내가 주말에 가장 많이 하는 일은?
저요! 엄지!
야!
<laughs> 누워있기!
<laughs> 맞아요.
<laughs> 내가 다 맞출 거야.
어, 내가 잠들기 전까지 하는 일은?
원아! 핸드폰 하기.
아, 맞아요.
<laughs>
내가 농구할 때 더 선호하는 쪽은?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기. 아니면 오른쪽으로 가기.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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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laughs>
어, 어, 어.
번호. 아니야, 왼손 드리블 쳐서 턴해서 오른손 쏘기.
<laughs> 보나!
정답. 이런.
어, 이건 아무도 모를 것 같아. 나의 롤모델은?
엄지!
어?
김현주 선수?
아, 아, 아.
아닌가?
아니, 연주 언니 좋아해.
번호.
어.
타노스.
아, 에이.
<laughs> 딱히 없다.
어. 어. 두루두루 다 보고 배우고 싶습니다.
그럼 하나 더 내야 돼요.
나의 요즘 가장 큰 고민거리는?
엄지!
어허.
대표팀 들어가는 거.
어? <laughs> 네.
<laughs> 획득을 하겠습니다.
와우.
이거, 이거 모를 수도 있어. 내 생년월일은?
번호 팔 일 일 일 이 일 일 일 공.
땡! 그렇지, 정답. <laughs>
야! 축하해.
타임! 몰랐다.
<laughs>
내 전화번호 뒷자리 네 자리는?
저 진짜 모르는데.
나 지금 생각하고, 나 지금
뒷번호 알아?
내 차례잖아.
생각하고 있어. 저요!
연희!
말이야.
맞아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아, 너무 많은데요?
번호.
세요.
떡볶이.
아, 세 가지만 하세요.
김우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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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김연희!
너 떡볶이, 닭발.
삼, 이, 일.
어?
네.
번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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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 치킨 파스타.
김연희! 닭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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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연희!
땡!
닭발, 김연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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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땡 땡 땡. 닭발 치킨 떡볶이.
아니야!
정답!
아니야!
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두 사람의 이름은?
저, 저거!
써.
미녀공주 번호.
정답!
아는 거에.
해, 아는 거해. 그래야 좀 친해 보이지.
나 요, 근데 이건 나도 모르겠어. 내가 요즘 가장 사고 싶어하는 물건은?
김연희! 뭐?
정답!
내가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은 땡!
김연희! 스트레칭!
그러니까
김연희! 홍삼 먹는 거.
딩동댕.
오.
내가 지금 신는 농구화는?
엄지! 카이리 로우 투.
정확히! 어, 맞았어요. 정답 엄지척. 어머, 어머 떨어졌어요. 내가 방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김연희! 옷 벗어. 씻혀.
땡!
씻혀야지. 김연희 에어컨 틀기.
하는 일.
아.
역시 정답.
응?
이거 엄지가 맞출 수도 있어요. 나의 형제 자매 이름은?
엄지! 아씨. 이도현?
예?
이혜미?
예?
김연희!
예?
이도현, 이혜미, 이영도?
아! 아, 더워.
더현? 이시현? 김연희! 이도현, 이혜미, 이시현.
음. 동, 정답!
맞춰줄게.
내 인스타 가장 최근 게시물은?
김연희, 쓰리원쓰리. 우리 단체 사진.
무슨 사진이죠? 어, 정답입니다.
이거 한 장만 아니잖아. 이거 여러 장이잖아.
그럼 야, 그럼 너 그 여러 장 다 맞힐겨?
아, 내 거 너무 쉬웠어.
인터뷰할 때마다 하는 말이지만 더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로 성장해서 빨리 복귀했을 때 애들 도와주고 애들도 같이 해가면서 그렇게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작년보다 더 한 단계 성장한 모습으로 좀 팀의 활력소가 꼭 되고 싶어요.
활력소는 제가 될 것 같고. <laughs> 팀의 비타민 같은 사람이 되도록.
여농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
신한은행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자농구 화이팅! 안녕!
예, 저희 끝나고 떡볶이 먹을 거예요.
닭발도.